네, 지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인기 종목 흠슬라라고도 불리는 HMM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장은 지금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도세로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일단 다음 주 공매도를 앞두고 있는 만큼 이번 주는 진짜 보수적으로, 그러니까 공매도가 뭐 무조건 폭락을 보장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일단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니 좀 무리한 매매보다는 지금 보유한 포지션 정리하면서 그냥 이제 간단합니다. 외국인 기관이랑 똑같이 매수 매도하는 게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이지, 개인들 보시면 제가 평소에 말씀드리죠. 개인들 계속 매수한다고. 자, 지금까지 매수 매수 매수했으면은 지금 고점에 물린 이제 사례가 실제로 많을 겁니다. 제가 이제 평소에 과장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고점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저희한테 연락이 온다거나 그런 사례가 많기 때문에 정말 이제 시장에서 이렇게 시장의 흐름이랑 똑같이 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데, 시장의 흐름이랑 항상 반대로 가는, 예를 들어 상승할 때 매도하고 뭐 하락할 때 이렇게 하락하는데 매수하는 그런 이제 위험한 투자보다는 좀 외국인 기관처럼 매뉴얼 가지고 체계적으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HMM은 길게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보다도 뭐 20% 이상 강세를 보였고, 정말 이제 가장 이상적인 종목, 가장 좋은 종목, 정말 이제 우리나라에서 지금 흠슬라라고도 불릴 만큼 가장 인기 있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테마주가 아니기 때문에 뭐 갑자기 급락한다거나 뭐 그런 흐름은 없고요. 지금 이제 뭐 하락하더라도 그냥 다시 이제 상승하면서 정말 하락시 매수, trailing stop까지도 가능한 정말 이상적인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 종목을 작년부터 봐왔는데 저도 뭐 2만 원일 때 고점 같아 보였고 뭐 3만 원일 때도 고점 같아 보였습니다. 제가 최종적으로 이제 33,000원대에서 뭐 36,000원까지 이제 말씀드렸지만 결국에는 정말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지금의 주가에서 아직도 매수냐, 아직도 목표가를 높여봐야 되냐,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하실 겁니다. 우선 실적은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요. 정말 이제 그 끝없이 상승하는 종목이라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은데, 우선 실적 최고고, 실적은 뭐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실적 최고의 종목 자체도 정말 대형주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지금 코스피 50위권 안에 드는 <clears throat> 엄청나게 이상적인, 그러니까 기관 외국인의 입장에서도 이런 효자 종목이 없어요. 예, 진짜 이거를 막 100억 단위, 1000억 단위를 매수해 놨어도 그냥 안심하고 정말 보너스 챙길 수 있는 그런 이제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이슈가 하나 좀 이제 궁금하신 게 있을 겁니다. 막 산업은행이 도대체 뭐 CB가 뭐냐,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 그것만 짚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HMM은 항상 이런 이제 뭐 기사들만 나오다 보니 뭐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실적은 이제 그렇습니다. 이번 1분기 실적만 하더라도 그냥 시장 전망치, 시장 전망치를 하회해도 이게 나쁜 실적이 아니라고 할 만큼 아주 잘 나와주고 있고요. 정말 이제 지금 상반기까지도 우선은 지금 뭐 이 업황 자체가 절대 꺾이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수에즈 사고 이후에 운임까지 오르면서, 그러니까 이런 테마까지, 그러니까 중간에 갑자기 이제 정말 HMM에게 유리한 일들, 매크로 환경이 계속 펼쳐지면서 지금 주가까지도 만들어져 봐온 것 같은데요. 지금 오늘 중요한 건 뭐 실적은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 산업은행이 어떻게 할 것이냐, 이 주식 전환 유력인데 아직 결정은 아닙니다. 네. 12가 진짜 어마어마한 규모인데요. 산업은행이 이제 얘네 지금 지분을, 그러니까 HMM 보시면, 자, 산업은행 15%고요. 1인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그냥 이것만 보겠습니다. 11.93%. 그리고 그러니까 사실 이제 주요 주주가 그래도 다행인 게 뭐 이상한 데가 아니라 이제 우리 그러니까 기업의 우호적인 곳들이기 때문에 정말 뭐 이 어떻게 보면 이 종목을 이 어떻게 보면 기업으로서 봐주면서 이 기업이 잘 되길 좀 바랄 수 있는 그런 이제 기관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한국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네, 뭐 이제 네이버 검색하시면 알겠지만 단순히 뭐 이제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것보다도 기업이 정말 이제 국가에 정말 이제 국가적으로도 산업 이제 HMM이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큼 상당히 이 산업에서는 아주 중요한 이제 핵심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해운 업계에서는 정말 HMM이 차지하는 역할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크기 때문에 산업은행에서는 그냥 이번에 주식으로 전환하면서 팔기보다는, 자, HMM이 지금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얘네가 5,000원에 이제 이거를 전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팔기보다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산업은행 입장에서는 그래요. 이제 이게 단순히 수익률로 따졌을 때는 개인 입장에서는 수익률 700%면 팔아야지 이런 생각이 드시겠지만, 산업은행 입장에서는 얘네 회사가 잘 되기 때문에 끝까지 같이 가면서 다시 뭐 5만원, 아니 그러니까 얼마까지 갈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 HMM을 끝까지 좀 키워놔야겠다. 그리고 어떤 기업의 경영에 좀 더 영향력을 발휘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뭐 일부, 그러니까 지금 보유한 물량이 어마어마해서 이 전환 이후에 좀 매도 물량이 좀 나올 수는 있지만 갑자기 막 통째로 매도하거나 매각한다거나 이런 이슈는 지금 그다지 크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나왔던 어떤 전망치는 그랬죠. 이제 산업은행이랑 쟤네 해양공사가 매각하게 되면은 당연히 HMM이라는, 그러니까 규모 자체가 빅딜인데 이거를 매각해서 누구에게 넘길 것이냐, 그리고 HMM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해서 많은 이제 논란들이 있었지만 결국 이제 그냥 주식 전환하고, 매각하지 않는다면 정말 앞으로의 흐름은 정말 이 주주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기업의 입장에서 단순히 뭐 사업만 잘 되는 게 아니라 주주도 어떤 스탠스를 가지고 있느냐도 중요한데 좀 우호적인 환경이라 HMM의 전망은 지금 아직도 밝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이제 주가가 뭐 무조건 상승을 보장한다기보다는 일단은 우리가 우려할 만한 뭐 폭락이라든가 그런 사태는 그다지 심각하게 나타나지 않을 전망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HMM 지금 보유하신 분들, 그럼 HMM 그럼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냐? 그건 아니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매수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어제 매수했어도 수익이 났겠지만 매수는 지금 다음 주에 공매도 이제 뭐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주나 이제 5월 한 달간 어떻게 주가를 형성하는지 보고 매수해도 늦지 않을 것 같고요. 일단 저는 그냥 그대로 갑니다. 뭐 매수가는 여기까지 올지 안 올 것 같기도 하지만 일단은 뭐 적정가보다 훨씬 낮은 데서 매수하는 게 정말 안전마진을 좀 추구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매수는 지금은 좀 안 될 것 같고 이제 매도만 해두고 다음 주 좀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말씀드리고요. 뭐 목표가는 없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그냥 이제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그때 뭐 31,000원 말씀드렸나요? 31,000원 이탈하지 않는다면 별 문제 없이 주가는 뭐 그냥 지금 하락하더라도 그렇습니다. 눌림 나오는 거지 이게 뭐 지금 하락 나오더라도 꺾인다라고 하긴 애매하고요. 그래서 31,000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좀 완만하게 약간 흐름을 만들어 가면서 지금 횡보 혹은 뭐 어쨌든 이 주가 정도 3만원대는 유지하는데 뭐 별 무리가 없을 것으로 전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HMM 보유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제2의 HMM 계속 찾아 나가셔야 됩니다. 이런 종목이 테마주보다 100배는 낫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종목을 1년에 한 번만 매수해도 정말 이제 10년 뒤에는 남부럽지 않은 수익률, 뭐 완전 부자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HMM 같은 종목 꾸준히 찾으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고 저희 VIP 포트폴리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말 HMM 같은 종목만 매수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지만 실제로는 저런 종목은 뭐 몇 년에 한번 볼까 말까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하지만 이제 시장에 2,000개가 넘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또 제2의 HMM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뭐 수익률이 저만큼 안 나오더라도 저만큼 정말 완만하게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이제 그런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종목들은 어떻게 보면 혼자서 찾기보다는 전문가와 함께 찾는 게 현실적일 것 같고요. 정말 오늘도 그렇습니다. 오늘도 1,700개 정도가 하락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막 상승하는 것만 HMM만 보다 보면 시장이 막 상승하는 것 같고 왜 저런 종목만 있을 것 같고 그렇지만 오늘은 현재 이제 1,700개 이상이 하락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정말 시장 전체적인 흐름 보면서 대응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clears throat> 지금 시장이 뭐 어떻게 보면 좀 공매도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불확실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다음 주까지, 아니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는 우선 매수보다는 이제 관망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진짜 이런 뭐 공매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당연히 알고 어떤 개념이고 다음 주 시장이 어떻게 될지 정도는 전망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을 개인 투자자들은 뭐 개인의 일과 뭐 직장 생활 때문에 바쁘셔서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전문가와 함께 하시면서 헤쳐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이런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어떻게 보면 뭐 오늘 같은 시장을 예측해서 뭐 미리 알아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매매한 게 아니라 평소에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내는 매매를 계속 해왔기 때문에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좀 편안하게 시장을 대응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편안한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성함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최근에 저희가 문의가 많기 때문에 연락이 살짝 늦어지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정말 아직도 뭐 유튜브나 케이블 TV 보면서 내일의 급등 종목, 무슨 종목, 제2의 무슨 종목, 요즘은 제2의 HMM 많이 나오더라고요, 광고에. 근데 자, 우선은 <coughs> 저도 한번 봤습니다. 근데 자, 제2의 HMM은 솔직히 아무도 맞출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제 결과가 나오고 난 뒤에 지금 다 올랐다고 얘기하는 거지, 지금 사서 HMM처럼 그렇게 뭐 몇 배 오를 수 있고 뭐 급락도 안 하고 그런 종목은 솔직히 미래에 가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한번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 다른 업체 가서 몇백만 원 하는 회비 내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좀 현실적인 매매를 하셔서 이 어려운 주식시장 돌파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개인 투자자들이 좀 더 나은 매매를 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